탄수화물을 항상 주의해야 된다, 탄수화물이 중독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탄수화물이 굉장히 못된 무엇, 굉장히 몸에 나쁜 무엇 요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사실 우리 몸에 세포가 한 50개의 조가 있습니다. 근데 이 50개의 조는 주 메인 원료가 탄수화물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은 뭐 전기차도 있지만 가솔린이 기본 원료였던 거랑 똑같아요. 가솔린이 원료인 것처럼 우리 몸은 탄수화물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탄수화물이 기본적으로 꼭 들어와 줘야 됩니다. 그리고 또 뇌랑 신장 같은 거는 탄수화물만 연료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더 중요한 얘기일 수가 있는데, 우리가 인제 단백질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탄수화물을 제대로 먹어주지 않으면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쓸 때 탄수화물이 필요한데 내가 탄수화물을 먹지 않으면 지방을 깨부시는 게 아니라 단백질을 깨부셔 가지고 탄수화물로 만들어서 에너지로 태워버리거든요. 그래서 탄수화물을 적당하게 드셔주셔야 내 몸에 단백질을 절약을 해서 내가 근육이 깨어져서 근감소증이 되는 거를 또 줄일 수 있는, 예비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사실 탄수화물, 지방, 단백질 중에서 좀 가장 맛있는 거는 대부분의 분들이 인제 탄수화물을 꼽죠. 그래서 탄수화물이 우리한테 익숙하게 맛있는 바로 그 맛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강조드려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, 탄수화물은 뭐 우리가 탄수화물이 없는 음식을 드시면 훨씬 혈당이 적게 올라가긴 하지만 탄수화물은 안 먹는 게 아니라 탄수화물이 나쁜 탄수화물이 나쁘고 덜 먹어야 되는 거지, 좋은 탄수화물은 나한테 에너지를 공급을 해주기 위해서, 그리고 또 단백질을 절약해 주기 위해서, 그리고 맛있는 맛을 느끼기 위해서 꼭 매 끼니 챙겨 먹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